삼백삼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삼백사 장입니다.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오백이 장입니다. 오백이 장. 오백이 장 찬양 드리신 후에 장경엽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새날을 맞이하도록 허락하시고 예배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인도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함이 기쁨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날마다 붙들어 주시오며 은혜의 날개로 덮어주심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게 하시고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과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월 십오일 창립 삼십이 주년을 맞이하며 영혼 구원을 위해 온 성도가 한마음으로 예비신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오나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한 주간 셀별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이웃과 사회에 복음의 빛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유치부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우리의 예비신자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안산구로문 교회가 되어 영혼을 구원하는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큰 선물임을 늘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사회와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치료받고 있는 모든 환우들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늘 승리하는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주님을 찾고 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주 암송 구절 말씀 느헤미야 팔 장 오 절 육 절, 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다섯 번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모든 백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좋은 군인의 조건은 언제나 충성이었습니다. 상관이 명령하면 그곳이 죽을 곳이라도 뛰어드는 것이 군인의 사명이다라고 교육을 합니다. 지금까지 훌륭했던 군인들은 그러했습니다. 군인은 충성심을 통해 자신의 상관을 기쁘게 했으며 상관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 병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건들이 있는지 몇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좋은 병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자기의 생활이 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는 직업을 가지고 일, 일을 해야 합니다. 어, 때로는 쉼을 가져야 하고 잠도 자고 먹기도 해야 합니다. 개인의 취미 생활, 운동하는 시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시간이 있는데 이것을 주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군대에서도 군인들은 각자의 생활이, 생활이 있습니다. 취미도 즐기고 운동도 하고 먹는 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군인으로서의 일을 하는 시간이 되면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먼저 해야 할 군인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휴가나 외박을 가서도 비상 상황이 되면 바로 복귀를 해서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사는 일이 먼저인가, 주님의 일이 먼저인가, 이것은 많은 크리스찬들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어떤 행위를 하라고 구체적인 답을 내리지 못하겠지만 원론적인 성경의 가르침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먹고 사는 고된 삶, 삶으로 인해서 주님의 일을 잘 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을 탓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처럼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우리의 상황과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세상 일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것도 옹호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은 이렇게 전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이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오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사람은 섭섭한 마음이 들었을지 모릅니다. 자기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르겠다고 다짐을 보였는데 가족에게 작별할 시간도 주지 않으니 예수님이 매몰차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그만큼 쉽지 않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진지하게 주님의 일꾼이 되고자 한다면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일도 적당히 하고 주님의 일도 적당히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아, 세상 일도 적당히 하고 주님의 일도 적당히 하는 일을, 어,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신 그 사람은 충성된 일꾼이라는 타이틀을 포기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 칭찬받고 상급받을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뒤를 돌아보지 않을 각오로 주님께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각 시대마다 이러한 충성된 일꾼, 헌신된, 헌신된 제자들이 있어왔고 주님은 그러한 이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것도 각 사람의 믿음대로 할 것입니다. 주를 향한 믿음이 크면 클수록 더 헌신된 자세를 보이게 됩니다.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면 될수록 주님을 위해서 더 열심히 나간다면 참 좋겠지만 거꾸로 가는 이들, 이들도 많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적당하게 믿으려고 합니다. 너무 깊이 믿으면 많은 것을 주님을 위해서 내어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도 물질도 자신의 삶의 많은 부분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소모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좀 아깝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아예 안 하는 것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전적인 헌신도 아닌 적당한 거리에서 믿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나는 믿고 있으니 구원받겠지라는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성경은 적당히 믿는 자를 향한 구원의 선포가 없습니다. 충성된 자, 주님을 믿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들을 향한 구원과 상급은 많은 구절에서 선포를 하고 있지만 적당한 믿음에 대해서는 경고의 말씀을 할 뿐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전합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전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러한 구절을 보면 이러한 구절을 보면 충성된 병사가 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우리가 말하게 됩니다. 초신자 때나 그리고 믿음이 성장할 때는 그 사람이 흔들릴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십 년을 믿고서도 여전히 흔들리고 부족하다면 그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과연 나는 구원받은 자인가? 여기서부터 스스로 의심하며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믿음을 통해서 좋은 병사, 충성된 일꾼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경기 규칙을 지키는 선수와 같아야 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경기에서 규칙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영국에서 있었던 마라톤 대회의 일입니다. 오천 명이 참가한 마라톤 대회에서 일 등을 제외한 모두가 실격을 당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마라톤은 보통 앞에 선수를 보고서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일 등과 이 등의 격차가 많이 벌어졌고 이 등이 그만 잘못된 코스로 진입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 후에 이 등을 따르던 이들이 모두 엉뚱한 코스로 진입을 했고 그 후에 모두가 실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참가한 이들은 억울함을 토로하였고 대회 측도 모두가 실격이라는 이 결과에 당황했지만 결국 규칙대로 일 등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탈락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경기장 안에서 선수처럼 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주님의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대로 하는 것이 규칙을 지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아멘.
규칙을 어긴 선수의 기록은 무효가 되는 것처럼 말씀과 상관없는 열매는 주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규칙이란 것은 구체적으로 고난의 삶을 뜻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충성된 일꾼은 고난받는 것을 피하지 말아야 하며 십자가 길을 걸어가야 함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경기장 안에서 선수가 지켜야 될 규칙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수고를 통해서 열매를 얻게 됨을 육 절에서처럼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자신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일할 때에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열매가 풍성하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반대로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고서 농사를 짓는 농부에게는 주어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될 것입니다.
성도가 해야 될 수고를 바울이 고난당하는 것이라고 전합니다. 이것을 십자가를 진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십자가를 지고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고난당하며 복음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또 복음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우리는 항상 자기 자신에게 해야 할 것입니다. 왜 고난이 필요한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져 간다는 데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가 더 강한 병사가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올 때에 어떤 이들은 원망하며 떠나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그 고난이 와도 더 큰 어려움이 와도 나는 주님을 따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고난 속에서 주님을 굳건히 믿고 손해를 보아도 주님의 뜻대로 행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끝까지 붙잡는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믿음이 점점 커져감을 알게 됩니다. 내가 믿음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고난을 통해 그 사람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고난의 경기 규칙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피하거나 이리저리로 빠져나갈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고난이 오게 되면 그 자리에서 인내함으로 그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씨를 뿌렸으면 농부는 그 씨가 열매가 되기까지 그 자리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주님을 붙잡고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주님께서 예비하시는 도움의 손길, 하늘의 은혜, 고난 후에 오는 축복을 그 사람만 누리게 됩니다. 주님의 충성된 병사가 되어서 마지막 날 승리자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충성된 병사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일을 잘하고 있는가를 살펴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 일을 하는 그 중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면 우리가 먼저 주님의 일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이 세상 일을 할 때에 그 모든 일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주의 일을 할 때에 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 앞에 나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이승훈 이정자 권사님, 이상민 김보미 아주시유가정, 홍석호 각현아 집사님, 황혜영 한선희 집사님, 박옥란 집사님, 최지원 최수아 주님께 일천번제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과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 이 시간 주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다짐하는 기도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전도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주님의 충성된 병사로서 이 모든 일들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겠고 우리 예비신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몸이 아프신 우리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고 또 우리 교회 리더들과 또 우리 교육부서 위해서 또 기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충성된 또 우리 병사들 이 새벽부터 나와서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 마음과 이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